갈 수 있을까? 갔다가 올라가야 되는데. 상자 안 사. Anti-ship battery. 음, fire support를 해줍니다. 스크랩, 어, 스크랩 팔. 스크랩 팔 있어야 되지. Clone bay mind control. 일단 스크랩 팔이야. 스크랩 팔을 사고요. 다음에 수리하고요. 연료 사고요. 끝. 스크랩 팔은 무조건 사야 돼. 다음에 음, shield 올려야 되는데. 이제 돈 모아서 shield 올려야 돼요. Shield를 올려야 돼 무조건. 아, 근데 저 위로 올라가기에는 quest가 조금 걸리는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다섯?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. 아, 탈출, 탈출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. 뭐 스크랩 팔 샀으니까 좋긴 한데요. 약간 어려울 수도 있어요. 뭐야. 운반 좀 해주세요. 알았어. 이왕 이렇게 된 거 팡팡 돌아. 다 돌아. 이왕 약간 늦은 것 같아. 퀘스트 다 돌고 가. 가. 온누리님 안녕하세요. 태양은 싫은데. Shield 두 겹. 뼈. 얘가 뼈뼈 할 것 같은데, 뼈뼈. 맞지마. 아씨, 무기고에 맞았어. 아, 진짜. 무기고에 맞았고요. 체력이 없다. 아, shield 맞았다. 어. Shield는 맞으면 안 돼. 안 돼. 아씨, 잠깐만. Shield 살렸고요. 불난 거 없죠? 불 났나? 어디 불 났는데? 어디 불났지? 에이씨. 어디 불났는지 모르겠어. 카메라를 빨리 켜봐. Oh my god! 불이 너무 많이 났는데? 음, 방어벽을 세우고 문을 좀 시원하게 열어야겠는데?
아이, 잠깐만, shield 까야 돼. Shield. 내일 유튜브 업로드 못해요? 그럼 오늘 방송 제가 하면 됩니까? 알겠습니다. 괜찮아, 이 정도 불은 괜찮아. Shield만 까면 돼. 아, 근데 저 데미지 계속 들어와. 아, 무기가 또 엔진실에 불. 불 탔고요. 쟤네도 불 타고 있어 지금. 쟤네도 되게 불 타고 있어요. 안돼, 맞지마. FTL charging하고 있잖아. 도망 못 가. 같이 죽자. 같이 죽어야 돼 지금은. 같이 죽는 거야. 혼자 죽지 않아. 한 발 피해. 아이씨, 못 피하고요. 도망 못 가. 그렇지, 도망 못 가. 못 가. 또 불. 아. 안 돼. 안 된다. 아이씨. 놓쳤네요. 에이씨, 손해, 완전 손해봤어. 하, 스토어는 다음에 갈 수 있나? 수리라고요. 뭐야 이거. Artillery, shield charge booster, cargo teleporter. 팔 건 없고 수리나 좀 하고요. 연료 사고요. 끝. 싸움. 어, shield 한 개, 한 개다. 다행이다. 우리가 shield가 지금 딸랑 한 칸이어가지고 되게 고생 중입니다. 어, 잠깐만. 야이씨. 총 이렇게 쏠래? 안 돼. 아, 진짜. 아프게 맞았고요. 좀 전에 수리하고 왔는데 중내산에 하고요. 그만해, 미사일. 그만해.
헐레이저를 지금 쏴도 이게 어, 두 칸이 되네? 전력이 없어. 또 미사일이 또, 아, 미사일 좀 그만 쏴, 이 더러운 놈들. 씨. 실컷 가서 수리하고 왔더니 이게 뭐야. 아, 더럽게 안 맞아. 피해줘. 아, 진짜. 쉴드가 작살났고, 무기도 무기고도. 아, 명중률 차이가 너무 심하게 나는 거 아닙니까? 우린 더럽게 안 맞고, 씨. 쟤는 다 맞고. 불도 났는데, 아. 그만해, 씨. 불도 꺼야 되는데, 저거. 불 번졌다. 아! 아, 내 미치겠네, 진짜. 무기고 또. 불 꺼야 되는데, 불. 불도 꺼야 돼. 아, 불 좀 그만 번져. 아, 정말, 씨. 산소도 없는데. 아니, 이 무기 안 되겠어. 이걸로 쏴야겠어. 불 시원하게 잘 나는 것 좀 보소. 죽을 것 같아. 야, 씨. 이 별것도 아닌 함선한테 너무, 너무 많이 맞았네, 미사일 때문에. 이 함선 사실 별거 아니거든요. 근데 미사일을 어떻게 못해가지고 미사일한테 엄청 맞았어요. 게다가 우리 명중률 개판이야, 씨. 더럽게 안 맞아. 아, 미스 좀 그만 났으면 좋겠다.
심지어 도망가려 폼 잡는데. 시끄러워. 어, 너무, 너무 많이 맞았다. 너무 많이 맞았네. 퀘스트라도 이제 대박이 좀 나야 되는데. 어, 지금 탈출할 수는 있어요. 근데 퀘스트 할래요. 어, 뒤가 없어. 퀘스트 해야 돼. 아, 탈출할 수는 있는데. 할까? 퀘스트에서 보상을 받을까? 해. 별로 뒤가 없어. 보상 받아야겠어. 뭐야 이거. 잠깐만, 잠깐만. 얘 좀 무섭게 생겼는데? 야, 퀘스트 보상 왜 이래? 쟤 미사일, 미사일 있잖아. 이건 거의 기함급인데? 이거 거의 기함급인데 이거 미사일 쏘면 안 되는데? 쐈다. 아! 크고 아름다운 미사일이 날아왔고요. 아! 구멍이 났고요. 또 미사일이, 엔진이 데미지 왜 이렇게 세냐 미사일. 아, 얘네 무기고 몇 개야, 몇 칸이야. 여러 대 때린 것 같은데 미사일이 안 내려가. 이 정도 맞았으면 미사일 내려가야지. 미사일 날아오면 터집니다 이거. 날아왔다. 못 피하면 터져요. 에이씨. 침묵질해. 아, 근데 파밍이 더럽게 안 돼. 웬 퀘스트가 하나 있고요. 됐고 싸워. 이것도 쉴드 만든 놈이네.
한 대 맞았고. 아, shield 만드는 거 완전 짜증나. 아, 우리 shield 안 들어가. 미사일 몇 발 되지도 않는 거 이거. 아, 더럽게 안 들어가. 좀 똑바로 쏴봐. 좀 잘 맞춰봐. 너무나 안 맞잖아 이거. 에라이. 또 또 또 또. 저 또. 네, 칼리님 안녕하세요. 미스미스 지겹다. 그래도 한 대 맞고 미사일 왕창 썼네요. 한 대 맞았으니까 살살 맞았어. Ignore. Easy target. Easy target 공격하면 이거 애들이 싫어하잖아. 미사일이 있네. 어, 음, 됐어, 가. 아, 지금 상점 나와서 어디다 쓸 거야. 상점 안 돼. 퀘스트 쪽으로 갈게요. 확인해주세요, Commander. 지금, 지금 확인할까, 지금? 지금 확인하고 바로 산소가, 산소에 사용이 안 되지?